네, 우리 노후의 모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자녀를 위한 축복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여러분들 기회가 되는 대로 마음껏 자녀들을 축복하십시오. 기도로 축복하고 언어로 축복하고 표정으로 자녀들을 축복하십시오. 자녀에 대한 축복권은 부모가, 영적인 신앙의 부모가 가질 수 있는 놀라운 권세입니다. 이 축복의 권세, 이 축복을 여는 열쇠를 마음껏 사용하셔야 됩니다. 기쁘게 자원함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부모로부터 존중받는 자녀, 부모로부터 축복을 받은 자녀는 그 엇나가지 않습니다. 불행한 삶의 배후에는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부모로부터 제대로 인정받지 아니하고 존중받지 못하고 축복을 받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그 쓴뿌리의 경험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게리 스몰리와 존 트렌트 박사의 책 자녀의 자부심을 키워주는 법이라고 하는 이 소책자가 있습니다. 아주 얇은 책인데요. 여기에 보면 한 연구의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어린 시절 가정에서 칭찬과 존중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나열 문제들이 나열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마약과 알코올 중독, 상습적인 거짓말, 미루는 버릇, 극도의 교만함과 이기적인 태도, 일에 빠져서 무엇인가 계속 성취하려고만 하는 어, 태도, 감정의 기복이 심한 것, 교회와 학교에 자주 결석하는 것, 지나치게 굴종하는 태도, 불건전한 율법주의, 사회로부터 심한 어, 격리 현상, 결혼 생활에서의 성생활의 문제, 낮은 성적, 자제력을 잃은 감정들, 스트레스와 연관된 심장병들과 마음속의 문제들, 동성애, 외로움을 아주 심각하게 느끼는 것, 어, 자살을 생각하고 시도하는 것, 직무 태만의 문제, 결혼 상대자를 잘못 선택하는 것, 병적인 실망감, 판단을 잘못함, 직장에서 성취를 이룩하지 못함, 거의 정기적으로 화를 발하는 것, 일을 성취하는 데에 있어서 힘이 없는 것, 극도로 자기를 비판하는 것, 이단이나 건전치 못한 종교 그룹에 마음이 끌리는 것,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에 대하여 비현실적인 기대를 하는 것. 이게 이 스물일곱 가지가 거론되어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직간접적으로 부모로부터 충분한 지지와 존중과 사랑을 받지 못할 때에 나타나는 역기능적인 모습이라고 연구가 되어 왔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녀를 어릴 때부터 존중받는 아이로 키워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존중을 받는다는 것에 가장 먼저 어디에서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가정에서 출발해야 되는 겁니다. 모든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녀들을 편애하지 아니하고 구박하거나 저주하거나 모진 말을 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그 자녀들을 사랑하고 그 자녀들을 존중하고 그리고 그 아주 좋은 방법으로 그 자녀들을 위하여 축복 기도를 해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부분을 이끌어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은 그 유명한 아론의 축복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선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아론과 그 자손들, 그러니까 그 제사장 그룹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그 축복의 내용을 듣고 그대로 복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여기 하나님은 이 절차를 소중하게 여기시죠. 물론 하나님이 그냥 복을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실 수 있지만 이스라엘의 영적인 통로로 아론과 그 제사장 그룹들을 세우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축복할 때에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 그 통로를 통해서 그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단계를 존중하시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민수기 육 장이니까 구약적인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는 구약이 아니라 신약을 살아갑니다. 예수님 이후에 달라진 신약적인 상황에서 이 내용을 어떻게 볼까요? 완전히 달라졌습니까? 이런 부분이 사라졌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의 제사장 제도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신약에는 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하는 어, 베드로 편지의 내용처럼 오늘날 이제는 만인 제사장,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사람은 영적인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오늘 구약의 아론과 그 제사장들이 했던 역할들을 그 깨달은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들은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의 부모들은 영적인 제사장입니다. 그 가족들의 영적인 제사장으로서 배우자를 축복하고 자녀들을 축복하는 그 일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민수기 육 장에 하나님이 아론과 제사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하면 그 축복의 내용을 듣고 내가 복을 주겠다고 하는 이 영적인 통로가 오늘날은 그 신약적인 왕같은 제사장들로 쓰임받는 자들을 통해서 그들이 축복하는 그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흘러나올 수 있는 겁니다. 올해 초인데요, 우리가 중직자 기도회를 어, 기도원에 가서 산상 기도회로 한번 가졌습니다. 열심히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허물을 주님 앞에 아뢰고, 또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뭐 하다가 마지막에 제가 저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안수집사님들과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 모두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장로님들이 나오셔서 어, 저, 저 몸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해 달라고 했습니다. 어, 어떤 분들이 생각할 때는 담임 목사가 그 장로님들과 평신도들의 손에 얹힘을 받아서 기도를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하겠지만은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신앙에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얼마든지 누군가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그 기도를 통해서 힘을 많이 얻었고 많은 분들도 뜨겁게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약의 아론과 제사장들의 축복의 원리는 신약의 누구라도 성숙한 자가, 어른된 자가 그 대상을 위해서 손을 펼쳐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훌륭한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여러분 우리 부모들은요, 가정에서 영적인 제사장 역할을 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린 자녀를 위해서, 성년이 됐다 할지라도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회가 되는 대로 안아주고 또 그들을 머리에 손을 얹어서 축복 기도를 하는 것은 너무나 좋은 일인 것입니다. 근데 제가 자녀들을 위해서 꾸준히 축복 기도를 해오면서 좀 실제적으로 느끼는 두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첫째 어려움은요, 기도하는 저 자신의 어려움입니다. 그거는 뭔가 하면 축복을 하는 저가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자녀를 향한 비전과 그 믿음과 하나님 안에서의 그 소망으로 충만할 때 자녀를 축복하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인 겁니다. 근데 그 축복 기도를 하는 당사자가 힘이 빠지고 탈진이 되어 있거나 의욕을 잃어버린 상태가 되면은 자녀를 축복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게 실제적인 어려움입니다. 축복하는 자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온전히 깨어있을 때 그 깨어있는 마음을 가지고 자녀를 마음껏 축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하나의 문제를 제가 경험을 통해서 또 발견을 해오는데, 그거는 뭔가 하면 축복을 받는 그 자녀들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 움직이지 못할 때, 방긋방긋 웃을 때 그 어린아이들을 안아서 축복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아이들은 너무나 사랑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스러운 자녀들을 안고 그들의 현재와 그들의 미래를 축복하는 것은 아주 신나는 일이고 귀한 일인 것입니다. 근데 자녀들이 성장해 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십 대가 되고 사춘기를 지나고 여러 가지 가치관의 변화들을 겪으면서 이 자녀들이 여러 이제 어른들이 하는 말처럼 내 배에서 난 자녀 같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하고요. 어, 참 어색한 부모와의 시간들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그리고 자녀를 향한 기대가 좀 어, 엇나갈 때, 신앙에 대한 기대든 세상적인 기대든 가정에 대한 기대든 기본적인 기대든 그 기대가 엇나갔다고 생각할 때 자녀를 향한 어, 속상한 마음, 원망하는 마음, 자녀를 판단하는 마음, 정죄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들이 섞여 있을 때 기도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위한 순수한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자녀에 대해서 서운한 감정을 가지거나 불만의 마음이 생기게 되면 축복의 통로가 깨끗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축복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되고 매이게 되고 막히게 되고 그 영적인 영향력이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을 위하여 축복하고 기도할 때 이제 부모는 자기의 내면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좋은 관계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넉넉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근거로 든든하게 언제든지 얼마든지 자녀를 축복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자녀를 바라볼 때 지금 그 자녀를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자녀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녀가 부모 말을 잘 듣고 행실이 바르고 성적이 좋고 아주 훌륭하고 모범적이고 너무너무 내 마음에 들기 때문에 내가 너를 축복한다. 뭐 그러면은 축복이 저절로 나오겠지만은 부모가 자녀를 축복하는 것은 그거를 넘어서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눈이라는 건 뭔가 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나같이 부족하고 나같이 흠이 많고 나같이 변화되지 못하고 나같이 여전히 연약한 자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대로 받으시고 있는 대로 사랑하시고 덮어주시고 안아주시는 그 자비와 은혜와 긍휼로 나를 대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이 좋고 하나님이 좋은 것듯이 부모는 자녀를, 자녀가 때로는 고민하고 때로는 쓰러지고 방황하고 있을 때라도 부모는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자녀를 향해서 가서 자녀를 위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는 그 마음, 그게 바로 자녀를 존중하는 태도인 것입니다. 실망스러운 지금의 모습에 근거하면 축복을 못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변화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미래의 소망을 의지하면서 장차 새롭게 될 것을 의지하면서 자녀를 향해서 믿음의 선언으로 축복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 자녀를 향해서 축복 기도하는 건 너무 좋지만 두 가지가 준비되어야 되는 겁니다.
축복하는 자가 깨끗한 마음으로, 믿음의 마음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항상 깨어있으면 제일 좋고요. 축복을 받는 자를 향해서 또 그 축복을 받는 자의 상태와 그 여러 가지 변화들을 향해서 너무 거기에 감정이 휩쓸려서 축복이 되지 않도록 하는 그것이 축복 기도의 실제적인 어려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무엇을 축복합니까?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축복 기도를 할 때 무엇을 축복하는가? 자녀를 위한 축복 기도는 성경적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그 기도 속에 자신의 소망과 꿈을 그 속에 잔소리와 교훈으로 담아내려고 하면은 그거는 잘못된 기도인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그러니까 자녀에게 평소에 아쉬웠던 점들을 잔소리로 기도 속에 담아내는 부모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것은 아주 위험하고 전혀 효력이 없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진정한 축복 기도가 아니라 또 다른 훈육이요, 심지어는 잔소리가 될 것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자녀를 향한 축복 기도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은 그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인데요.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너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근데 이 기도는 구체적인 내용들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핵심은 뭔가 하면 한마디로 이거라고 봅니다. 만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자녀들 앞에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도 저런 기도를 나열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뭐 지혜를 주십시오. 좋은 스승 만나게 해주십시오. 자녀들에게 참 적절한 길로 인도해달라고 진로를 향해서 기도할 수 있지만은 근본적인 면에서 축복 기도의 제일 중요한 내용이 뭔가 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복의 근원자가 되시고 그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그 얼굴이 이 축복을 받는 자녀들에게 향하게 해달라. 그러니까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복을 이 자녀들이 받게 해달라. 이게 바로 축복 기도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 것들은 뒤에 따라오는 것들인 것입니다. 바로 너에게, 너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가정에게 여호와의 복이 임하기를 원한다. 이게 바로 축복 기도의 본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들은 자녀를 향한 얼마나 선한 기대와 바램들이 있습니까? 실력 있는 아이들이 되기 원하고 똑똑하고 훌륭하고 경쟁력 있는 아이로 자라기 원하고 사회성도 좋고 체력도 좋고 인물도 좋고 직장도 좋고 남들보다 뛰어나고 이 경쟁이 격화된 사회에서 훌륭하게 자라기를 원하는 부모의 소망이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하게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은 그게 바로 부모의 믿음인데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이 만복의 근원이 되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에게 임하기를 원한다고 하는 것. 그 모든 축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믿게 믿음으로 축복하고 선언하는 것, 그 복을 자녀에게 달라고 고백하는 것. 그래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겁니다. 신앙의 사람들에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너의 노력도 헛된 것이다. 너의 열심도 헛된 것이다. 파수꾼이 성을 지키고 졸지도 않고 지키는 그 모든 수고도 헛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릴 때부터 자녀들에게 분명히 심어주는 겁니다. 이거를 여호와 하나님이 만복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게 속해 있다는 것을 철저하게 인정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한 예물을 다 준비한 다음에 백성들과 함께 주님 앞에 감사의 그 예배를 드리면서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백의 내용을 잘 들어보십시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습니다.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했습니다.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가 되십니다. 부귀와 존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라고 하면서 믿음으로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한 것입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한다는 것은 이 여호와를 높이고 그 높으신 여호와의 은혜와 능력이 자녀들에게 임할 것을 간구하는 것, 그게 바로 축복 기도의 본질이 되는 겁니다. 이 자녀를 위한 축복권을 놓치지 마십시오.
축복권을 놓치지 말려고, 놓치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축복 기도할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할 준비가 항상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다르잖아요. 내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하, 기도해 줄까? 기도하고 할 내가 마음이 안 든다. 이거 하고 내가 내 자녀를 정말로 축복하기 원한다. 내가 내 자녀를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하기 원한다고 마음의 자세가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축복 기도를 자녀를 위해서 행사 잘하려면 믿음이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가까이 있어야 되고 우리의 축복의 언어가 막 흘러나오고 자녀를 향한 믿음과 상상력과 소망이 흘러나오려면 우리 부모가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 잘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평소 실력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평소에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며 기도생활, 예배생활 부지런히 하는 사람들이 그 은혜의 흐름을 자녀들에게 이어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그, 그 가운데 지금 어린이 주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의 자녀들을 존중하십시오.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를 효도하고 존중하는 것은 다음 주일, 이제 어버이 주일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거는 자녀들의 몫입니다. 부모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자녀가 분, 화내지 않도록, 그러니까 부모로 인해서 분내고 상, 낙심하지 않도록 자녀를 존중해야 되는 겁니다. 자녀가 사춘기를 보내고 자녀가 정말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방황하고 있을 때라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녀를 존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축복하십시오. 더 자주, 더 믿음을 가지고 더 가까이에서 자녀를 축복하십시오. 그리고 아이들이 어리면 어릴수록 이것을 빨리 시작하십시오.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들이 어리면요, 품에 꼭 안으십시오. 꼭 안고서 숨결이 서로가 연결되는 가까운 거리에서 자녀를 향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님의 진심과 영적이고 감정적이고 정서적인 교류가 그거를 통해서 흘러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가족의 친밀감입니까? 자녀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 축복 기도의 습관이 가정에 정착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는 주변에 보면, 어, 손자, 손녀들, 손주들을 돌보는 어르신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조부모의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 직접 그 부모가 아이들을 아, 돌보지 못하고 맞벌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부모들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 놓여서 그 일을 내가 자원도 하지만은 어쩔 수 없이라도 해야 된다면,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 되는 겁니다. 너무나 좋은 기회입니다. 어떤 기회냐? 그, 어, 손자, 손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마음을 알려줄 수 있는 겁니다. 충분한 시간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스마트폰, 어린아이들에게 그 폰을 넘겨주고 조용하다고 절대로 안심하지 마십시오. 그 아이들을 위해서 찬양을 가르쳐주고 복음송을 가르쳐주고 말씀, 성경 스토리를 읽어주고 무엇보다 이 아이들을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아니면은 처음에 만날 때, 헤어질 때 아이들을 안고 축복해주고 또, 어, 하나님의 구약의 이야기들을 해주면서 그러면 내 실력도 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영적인 특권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흘려보낼 수 있는 너무나 좋은 특권임을 기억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자녀가 성숙해서 성장해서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부모의 축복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는 부모는 언제까지 축복할 수 있느냐? 축복 기도를 할 수 있는 그 시간까지 자녀를 위해서 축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부모가 숨결이 거칠어지고 이제는 숨이 거두어지는 그때라도 말할 수만 있다면 오늘 민수기 육 장의 그 축복, 여호와 하나님이 너의 복의 근원임을 가르치고 너에게 그 복이 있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 기도, 그 자녀는 어쩌면 오십 세, 육십 세, 칠십 세가 된 자녀일 수도 있지만 그 자녀에게라도 그거를 남기십시오. 그리고 성년이 되어서 자주 못 보더라도 명절을 통해서나 만날 기회가 있으면은, 어, 미리 준비하면 더 좋고, 좀, 좀 여러 가지 자신이 없으면은 그 글과 문장을 기도하는 가운데 잘 준비해서 그 자녀들과 손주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그 자녀들을 위하여 축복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영적인 축복권의 비밀이고 그 특권이 우리에게 얼마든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녀를 위한 축복 기도의 중요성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런 흐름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녀의 신앙은 부모의 신앙에 의해서 깊이 흘러가고 이어지는데 그 중심에 자녀를 향한 축복의 기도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자녀를 위해서 진심으로 축복하십시오. 길고 거창하게 현란하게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진심을 담아서, 신앙의 마음을 담아서, 또 사랑을 담아서 어린아이들은 가까이 끌어안아서 또 장성한 자녀라도 그들을 합당하게 머리에 손을 얹고 또 손을 잡고 또 안고서 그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기도하는, 그리고 그런 축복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영적인 면을 잘 관리하여 하나님 앞에 먼저 우뚝 서 있는 믿음의 부모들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하나님께서 그 영적인 제사장들이 그들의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이 복의 근원 되시고 그 주님의 은혜를 자녀들에게 축복할 때 그것을 들으시고 거기에 우리 주님이 축복하겠다고 하는 놀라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영적인 부모들 또 가정의 부모들로서 자녀를 축복하기 원합니다. 더 가까이 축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마음껏 믿음으로 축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주님 앞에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을 지금 현재를 볼 뿐만 아니라 미래를 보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가능성을 보고 소망과 기대를 안고 축복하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